<laughs> 패스파인더 졸기. 어, 뭐야. 넘겼어요?
뭐요?
넘겼네, 나한테. 저 슈가라는 사람이야.
그러네요.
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clears throat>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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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진짜 무지갯빛으로 온다?
아이씨, 뭐해?
그러니까 휴먼 총을 안 주십니까, 왜?
여기 301 카빈 있거든요?
가빈이요? 가빈 있으세요. 여기를 내려가면 뭐가 있겠지? <clears throat> 총 줘야 된다, 이 정도면은.
우리 하나 맞는다.
말씀이 쓰고.
못 따라오게 끊어줬고.
Got our first worm food, compadres.
여기 이쪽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사람이?
그럴까요?
불안하다.
어, 아니다. 좀 멀리 있네요.
Round one. Beginning ring countdown.
카드.
이걸 싸우러 들어간다고?
어, 멈췄다, 순간. 들어왔어요?
Someone wandered into our safe space.
거기 있네요.
Using grapple. I am taking fire, friends. Reloading. Reloading. I need help.
어디 있는데?
바깥에 있어요, 바깥에.
아, 바깥에 있네. 싸워주세요.
Reloading.
여기 태보예요, 여기서. <laughs>
Hey, we got bad guys over there.
I am taking fire, friend.
<laughs>
<laughs>
갇혔어.
아, <laughs> 같은 게. 아이,
뭐 사람만 배 맨날. <laughs> 사람만 배.
도란다.
아, 저 시체 들 때도 저거 분신술 쓰네 저거.
<laughs> 그니까요, 시체 들 때도 보셨어요, 저거. 아, 미라지 사기인데 나도 사고 싶다.
우리 안전한 데 갑시다 이번에.
네. 짤파밍, 짤파밍. 그래픽이 좀 좋으면 이제 더 적을 잘 볼 텐데. <clears throat> 헤드셋이 더 좋다면 사운드를 더 잘 들을 수 있을 텐데. 패스파인더, 어쩜 패스파인더 하나 보여.
네?
Excellent. Time to destroy your opponents.
허니렁지.
My name is Wraith, and we have a job to do.
차원 이동전사.
아, 내 페파 뺏겼어.
T4840님 어서와요. 마다데쇼카. 아직입니까? 네, 아직도 합니다. ET4840님 어서와요.
This is your champion.
아, 근데
They say death catches up to everyone. <laughs> He can certainly try.
오, 움직이는 거 맞춰고.
I'm the jump master this time.
종수님 이제 점프 마스터.
Here we go. Ready up.
어디 가실 거죠? 그래요?
Let's explore this.
여긴가요?
Copy that.
아, 이게 게임을 부들부들. 아, 여긴가요? 지금 미리 떨어진 사람이 많아요.
와.
아, 어디야, 입구 어디야?
Going to phase.
First blood. First blood, and it's not us. Wonderful.
총 안 먹었어.
안돼!
I've been down.
죽었어요? 안 돼! <laughs>
Yeah, I gotta admit, I may have tricked you. Glad I got that off my chest.
우리 패스파인더 뭐지? 아, 아니구나.
그래서 감
아, 내 거 이동 속도가 익숙하지가 않아. 너무 빨라.
<laughs> 사람 소리가
Round one. Beginning ring countdown. The next ring is far. Champion has been eliminated.
왼쪽에 있어요? 발소리 들리죠?
있어요?
네. 뒤 조심.
Target spotted.
아, 개 같은 거 진짜로. 아, 더러워라. 군대 전멸됐네. 이렇게 개 같은 게.
<laughs> 그 와중에 딜 1등이야.
아, 아. 아.
아, 페파 뺏기면 개, 헛짓거리 하네, 나 자꾸.
아유, 웃겨라.
아, 뭔가 이동 속도에 취해가지고 내가 먼저 들어간다 이딴 마인드에서.
이동 속도에 취해서 그럴 수 있죠. 내가 이번에 레이스 해봐야겠다.
I cannot wait to win this match, friend.
바다나라야? 바다나라?
뾰삐 뾰삐.
<laughs> 그건 바스티온 아닌가요?
With the right moves, I take this one.
어, 그래도 패스파인더는 바스티온 상위호환이네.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음.
바스티온은 말도 못하고 피피피 이러고 <laughs>
아, 이 친구도 페파하는 사람이네.
아무것도 못해. 그런가 봐요. 오, 이분도 스킨 꽤 있는데.
아, 근데 다른 애들은 다 재미없는데 페파는 재밌어.
<laughs> 아, 안 해봤잖아요.
네?
This is your champion.
아, 이게 제일 재밌어요.
전부 해보지 않았. 아, 오케이. 근데 그러긴 해. 아, 근데 블러드하운드도 재밌는 게 적 위치가 보여, 스킬 쓰면.
아, 그런 건 저는 이제 사플로 이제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쓸모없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죠.
어,
Okay.
오케이.
Heard that.
Target spotted.
자, 갑니다. 저기 가자는 거면은, 어, 이건 뭐야?
Okay. Heard that.
핫존, 높은 tier의 전리품을 얻을 수 있는 직업이다.
Copy that.
떨어져야 되거든요.
Heard that.
근데 저희는 어차피 패스파인더이기 때문에 조사 beacon이 필요가 없어.
오.
아닌가? 내가 조사 beacon을 써야지 그 다음 원을 알 수 있는 건가요?
뭐요?
아니면 그냥 알 수 있는 건가요?
모르겠어요.
하나 없어졌는데?
하나요? 저요? 위에 와 있었어.
어!
차,
죽을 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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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Keep eyes on the new kill leader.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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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옷,
Round one.
헤드, 가방.
Countdown. The next ring is quite far.
우리 팀은 되게 다른 데 많이 가 있네. 핫, 차차차. 아, 예, 예, 예. 음.
오! 아이코! 됐다.
이거 사용하는 건가 봐요.
어떤 거요?
조사 비컨. 이걸 사용해야 그 자기장이 나오는 거 아닌가?
Shotgun bolt here. Level 3.
지금 보이잖아요.
그런가? 저희들이? 그러네.
저격용 개머리판?
Sniper stock here. Level 3.
적용형 개머리. 어.
개싹 구데기밖에 없어.
뚜뚜뚜뚜루뚜. 와, 좋은 거 드셨네.
터보차저.
아, 네?
Gotta hop up here. Cancel that.
터보 차저? 그거는 그 전기총에다만 쓸 수 있어요.
Gotta hop up here. Turbocharger.
전기총. 여기 떨어지면 죽는다. 아, 이거 타고 가야 <clears throat> 어디 가야 되지?
중량탄, 중량탄. 본 것 같은데.
아니, 다 터졌네. 음.
진짜 계속 찌꺼기만 <laughs> 먹는 것 같아. 중량 확장 탄창.
Half the squads remain.
중량수 나오면 좋겠다.
빰빰빰빰빰. 옆 동네로 넘어가죠.
중량수 안 나와. 네네.
Ready, it's zipline time.
어디 계세요?
이 zipline time.
저희랑 엄청 먼데? <laughs> 무서워, 여기. 떨어질까봐.
뭐야, 피닉스 키트가 두 개나 있어나?
오씨. 피니시 세트.
피닉스 세트요.
피닉스는 뭐죠?
갑바 4갑에 그 shield랑 체력 다 주는 거요.
아,
한 번에 다 채워주는 거.
어, 피닉스 키트. 올라갑니다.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오, 좋아. 날아가는 거 개꿀잼.
Void running. Warning. Ring movement in progress.
뭐래요? No one is inside. 아무도 여기 없다는 거 같은데.
아, 사격 방식 선택기.
여기 3렙 갑바.
Body shield here, level 2.
오, 오케이, 오케이.
아, 2렙 갑바, 2렙 갑바.
아, 있습니다. <laughs> 3렙
Attention. Delivering care package.
Incoming care package. I love loot.
I could use that.
음, 음.
끝났나? 다 탄 거죠?
그럼요, 짚라인 타고 오세요.
오케이.
다음 farming route로 가자.
Zipline. Oh yeah.
아, <laughs> farming route. 이게 편해. 다섯 곳을 돌아다니면서 채팅 키고 있다고요? 엄청 많이 돌아다니시고 계시네, 네오님이.
Optics here. Mid range. Optics here. Close range.
저 눈깔, 이름 눈깔 있어요.
이름 눈깔? 이름 눈깔이요? 오케이. 먹으러 가. 내가 좋아하는,
우리 이제 슬슬 들어가야 될 때가 왔네.
어, 좋아하는 거 필요 없어. 지금 들어가야 돼. 아, 개멀어. 아, 뜨거워. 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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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가져가다로 먹고 가지. 아, 쉣. 겁내 빠르다, 자기장.
맵도 그만큼 작아요.
아, 아, 그렇긴 한데. 빨리 하자. 빨리, 빨리.
Round 2. Beginning ring countdown.
Look at the map. The next ring is far. I am repairing myself.
Next ring is far.
뭐하네요? 바로 갑시다. 첫.
길 하나 더 설치하고.
오케이.
Setting up the zipline.
오, 개꿀. <laughs> 편하다, 이거. 좋아. 뭐가 있대요?
Taking a moment to heal.
왜 걷지, 갑자기? 와, 사기인데? <laughs> 아, 파밍하기도 좋네, 저게. Ultimate skill,
가방.
Peacekeeper.
궁쿨도 되게 짧아, 생각보다.
오,
구급키트 2개.
Medkit here.
오케이. 구키트.
Shield cell.
어,
베리.
Optics here. Forget that.
이거.
Optics here. Mid-range.
어, 거기 있습니다. 초,
Forget that. Optics here. Mid-range.
에이,
여기 안 털렸네?
버릴 거 없나?
I am repairing myself.
아, 자꾸 이걸 먹냐. 자꾸 이걸 먹지? 뭐 먹은 거지?
저 이제 슬슬 가야 되거든요?
네,
슬슬 출발하죠.
네네.
오케이. 먼 거리래. 패스파인더가 계속 알려주네. 재밌는데, 화나요. <laughs> 개운님 어서와요.
여기 갔다가 풍선 타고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쪽으로 와이어 하나 걸어드릴게요, 그러면은.
오,
네, 알겠습니다. 그쪽으로 와이어 하나 걸어드릴게요, 그러면.
Heard that.
네, 감사합니다.
오. 가자.
Setting up a zipline.
짚라인 타임. 같이 타고 가다 볼게요. 죽은 것도 그렇고, 잘 못해요. 저건 뭐야? 괴물, 공룡 있네?
Optics here.
여기 6배?
Sniper.
오케이. 왜 먹고 가야겠다.
I can see that the ring's moving on the map.
여기 슬라이딩으로 쭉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슬라이딩 내려가면 안 맞았겠다.
네, 바로 오시면 돼요.
Attention. Delivering care package.
준비요.
어서 와요, 스타프님.
저요? 가고 있습니다. 거쪽은 아니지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왔습니다.
Nice.
뭐야, 종수님이 제일 느린데? <laughs>
아, 저는 farming하고 왔거든요.
아, 오케이. 들어왔다. 저기 소매타 생각 안 하기를.
이거 뭐 궁극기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없나? 얼마나 남았다 이런 거.
Round 3. Beginning ring countdown.
촤. 근데 레이슨 궁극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다음도 또 in circle이네요. 여기 안에 정리해야 될 것 같아.
Med kit here.
Medikit here.
가방이 없어가지고.
꽉 찼다, 나도.
가방이 일렉 가방이라.
Med kit here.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아, 오늘도 새벽 방송 할 것 같아.
바다나라님? 이거 가져가세요.
네네네네.
이거 가져가세요.
어, 저 지금 근데 공간이 없는데.
아, 진짜요? 아, 그럼 피닉스 키트는 좀 아깝긴 한데.
어,
그러니까.
Full charging이라.
그럼 내가 가져야지.
저 공간이 없어서 이걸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그럼 shield 오케이, 확인 됐다. 이거 챙기기만 하면 돼요.
네, 그래서 제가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챙기고. 지금 3분 대 생존인데? 지금 3분 대 남았거든요.
이쪽에는 조용한 것 같아. 개 조용해.
네. 저쪽에서 싸우는 소리 들리면 저희가 가면 되는데,
네.
하나 발견, 하나 발견, 하나 발견.
건물 쪽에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Hostile spotted.
어, 있네요, 있네요.
들어가 볼래요?
균열 왜? 제가 균열 해놓을게요.
왼쪽에서 계속 발사운드. 왼쪽에서 계속 발사운드.
어, 뭐야. 이 두 팀 다 있나봐요.
Watch ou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Recharging.
여기 하나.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막아줄게, 막아줄게. 안돼.
아이고,
나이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고생 많으셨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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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하나 누워있어요.
잠깐만.
피 차고, 피 채우고 있어.
Good. We're inside.
거기요, 거기요, 거기요. 잡.
아, 햄록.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뒤에, 뒤에, 뒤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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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막아줄게, 막아줄게.
Reloading.
안돼.
On this field, you gotta make it.
아, 뭐야, 나나. 여드레님 10명 호스팅 감사합니다. 아, 오자마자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오자마자 죄송해요.
아,
이렇게 해서 나나 커지. 아, 진짜 개하더라.
아, 개도장님 팔로우 감사해요.
태보버그요? 제가 태보를 잘 쓸 줄 몰라서. 아, 태보 때려가지고, 아, 태보 때릴걸. 태보 맞고 죽었어요.
안녕하세요.
개빡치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돌아다, 진짜.
개도장님 어서오세요. 아, 파밍 진짜 기가 막히게 잘했는데. 아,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아, 햄록을 거른다. 네, 오늘 여기까지.
에펙.